흔들리면 못잡는다. 완벽한 과르디올라 감독의 치명적인 약점. 맨시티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후폭풍이 거세다. 맨시티는 그야말로 다잡았던 결승행 티켓을 놓쳤다. 레알 마드리드와의 이천이십일 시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에서 사 대 삼으로 승리한 맨시티는 원정 이 차전에서 선제골을 넣었지만 후반 사십오 분과 사십육 분 호드리구에게 연속골을 내준 데 이어 연장전에서 카림 벤제마에게 결승골을 얻어맞으며 이 시즌 연속 결승행에 실패했다. 비난은 펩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쏟아지고 있다. 바르셀로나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유독 빅이어와 인연을 맺지 못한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번에도 한 끗을 넘지 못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분명 세계 최고의 명장 중 하나지만 이토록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외면을 당하는 것은 그에게 문제가 있다는 뜻이다. 역사가 말해준다. 사실 이번 레알 마드리드 대역전극 역시 과르디올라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패배사에서 익숙한 장면이다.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끄는 팀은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계속 홀린 듯 단기간 무너지는 모습을 자주 보여왔다. 미구엘 델라니 기자는 주목할 만한 과르디올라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기록을 정리했는데 단기간 많은 실점을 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번 사 강 이 차전에서는 육 분 만에 세 골을 내줬고 이천이십 년에는 리옹과의 팔 강전에서 팔 분 만에 두 골을 헌납하며 일 대 삼 패배를 당했다. 이천십구 년에는 토트넘과의 팔 강 이 차전에서 경기 시작 칠 분과 십 분 손흥민에게 연속골을 내주며 무릎을 꿇었다. 이 같은 문제는 거의 매년 반복되고 있다. 이천십 년에는 십삼 분 만에 두 골, 이천십사 년에는 십팔 분 만에 세 골, 이천십오 년에는 십칠 분 만에 세 골, 이천십칠 년 팔 분 만에 두 골, 이천십팔 년 십구 분 만에 세 골을 내주며 무너졌다. 다시 말해 한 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팀을 잡지 못한다는 이야기다. 모든 게 완벽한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있는 가장 큰 약점이다. 박찬준 기자 이메일 주소. Copyrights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